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영혼이 잘 되는 시간, 영혼이 잘 되는 감사에 대한 마지막 시간이 됩니다. 따라서 오늘 이 말씀이 영혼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영혼이 잘 되는 것에 감사에 대한 한마디로 결론의 말씀이다라고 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 영혼의 잘 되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바로 앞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을 하는 것을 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같은 상황을 기록한 어, 마태복음을 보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했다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머리를 흔들면서 모욕했다는 것은 심한 멸시를 뜻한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도 그러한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죠. 머리 흔들기보다는 손가락질을 하거나 또 다른 어떤 행동을 통하여 조롱하고 멸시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외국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대표적인 행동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행동 하나하나가 각 문화와 각 그 인종과 모든 것을 떠나서 뭔가 행동이, 멸시하는 행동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머리를 흔드는 것이 그것이 가장 큰 심한 멸시라고 합니다. 그것을 지금 예수님 앞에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유대인들은 그 머리를 흔들면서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을 했느냐? 사십 절에 말하기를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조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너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구원을 네 스스로 하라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유대인들만 이렇게 비방하고 조롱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을 향한 비방에 동참하게 되지요. 그것이 바로 사십일 절 사십이 절입니다. 그와 같이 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즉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 모두가 다 동원하여 예수님을 희롱하는데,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을 향하여 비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의 비방은 어떻게 합니까? 네가 네 스스로를 구원하면 내가 너를 믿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반어적인 표현이죠. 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 것이라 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라는 나무에 달려 있기 때문에 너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존재지 절대로 메시아가 될 수가 없으니 라는 것을 지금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 믿겠다라는 표현으로 나오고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심하게 조롱하고 있게 되는 것이죠. 유대인뿐만 아니라 유대 종교 지도자뿐만 아니라 또한 로마의 군사들도 예수님의 희롱에 동참하게 됩니다. 본문에 있는 삼십육 절 삼십 절에 보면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들어보십시오. 유대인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병사들이 한결같이 조롱하는 그 주제가 뭐냐? 네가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메시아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즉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정체성을 그들이 스스로가 직접 고백을 하면서 그것을 부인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이상한 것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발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뭡니까? 그것은 이 유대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로마의 병사들이 예수님을 희롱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이 두 명의 이 강도에 대해서는, 이 유대인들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희롱하거나 조롱하는 것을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만 혼자 끌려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두 명의 강도도 같이 끌려가고 있는 장면에서 다 모든 사람들이 다 총동원하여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데, 예수님 외에 이 두 명의 행악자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조롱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 본문에서 강도로 번역된 헬라의 원어는 절도 폭력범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강도라고 해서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살인 강도를 저지르는 그런 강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헬라어의 표현은 뭡니까? 정치범이라는 뜻입니다. 즉 이 두 명의 강도가 로마에 의해서 정치범으로서 십자가의 형을 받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로마에 있어서는 이 십자가형은 바로 이러한 정치범, 그 다음에 권력의 투쟁에서 밀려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이, 이 십자가형을 당하기 때문에 이 두 명의 이 사람들 일반적인 강도가 아닌 로마에 항거했던 정치범이었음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로마의 반역회를 시도했던 이 바라바 일행의 한 일행이 아니겠느냐. 왜냐? 당시에 빌라도 총독이 바로 이 유월절 절기 때 죄수 한 명을 방면해주는 그런 전례에 따라서 예수를 놔둘지 바라바를 놔둘지를 선택하라고 했을 때 그들이 다 바라바를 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바라바가 갇혔다는 것은, 바라바가 갇히면서 동시에 두 명의 정치범이 이 십자가형을 당한다는 것은 같은 일행일 것이라는 학자들의 추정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말하자면 지금 예수님 옆에 있는 두 명의 강도들은 이스라엘의 유대인 민족이 봤을 때 이들은 정치범이고 이들은 독립운동을 했던 독립운동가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들을 향하여 비방하거나 조롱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즉 시선 자체가 예수님을 향한 시선과 두 명의 강도를 바라보는 시선은 전혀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배경 지식으로 오늘 성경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이 두 명의 강도들마저도 예수님의 조롱에 합세했다라는 것입니다. 같이 죽을 처지에 일반적으로 같은 사형장이 있을로 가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간에 비방하거나 서로를 욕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자기가 죽을 운명에 처해 있는데, 내가 곧 죽는데 그것도 아주 극심한 고통으로 죽는 와중에 남을 신경 쓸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 와중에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조롱할 그럴 때가 아니라는, 아니라는 것이죠. 일반적인 상식으로 봤을 때. 그런데 같은 복음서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이와 같이. 이와 같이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즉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과 로마의 병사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을 똑같이 이와 같이 이 두 명의 강도들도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오늘 이 본문 내용은 마태복음에는 나와 있지 않고 오직 누가복음에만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마가복음에는 똑같이 모두 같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라고 끝나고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요한복음은 아예 이런 내용이 없고 오늘 본문에는 이 누가복음에만 그 이후에 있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이죠. 다시 강조하지만 <clears throat> 일반적인 경우라면, 즉 다른 사형수라면 비난하거나 관심을 둘 여유가 없습니다. 자기가 죽을 운명에 처했는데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데 누굴 비방하고 있습니까? 그것 때문에 두렵고 떨리고 그냥 여러 가지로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을 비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가만히 보시면 이 두 강도들이 처음부터 예수님을 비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순간부터 예수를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을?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을 들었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을 들었고, 로마의 병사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조롱하는 내용이 뭐였습니까? 한마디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가 이스라엘의 유대인의 왕이거든, 네가 메시아거든이라는 것을 주제로 삼아서 그들에게 공격을 하고 예수를 조롱하게 된 것이죠. 즉 이 두 명의 강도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들도 유대인이지 않습니까? 가만히 들어보니까 야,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고 있네, 자기가 메시아라고 하고 있네, 심지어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하고 있네. 같은 유대인으로서 더군다나 독립운동을 할 정도면 그들의 유대 사상은, 선민 사상은 대단히 크게 고취될 수밖에 없는 사람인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이런 모욕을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욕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이 두 명의 강도들은 자기에게는 명분과 의가 있지만 예수에게는 로마의 병정들에게 희롱을 받고도 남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들이 서로 인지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지금 본문을 보면 지나가는 행인에서 유대 대제사장과 공회원들에 이르기까지, 심지어 예수님과 함께 죽는 십자가의 죄수에 이르기까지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은 다 통틀어서 예수님을 비방하고 예수님을 이구동성으로 조롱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반전이 일어나게 되지요. 그것이 오늘 본문의 사십 절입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오늘 본문 말씀은 오직 오늘 성경 이 누가복음에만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처음에는 강도 둘 다 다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했습니다. 이와 같이라고 했으니까 이와 같이 비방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강도가 본문 사십이 절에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간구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 와중에 예수님께서 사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응답을 받게 됩니다. 한 강도가 회개하고 진짜 구원을 얻게 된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구원이 선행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것에 대한 확실한 구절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이 이 강도로 하여금 예수님을 비방하다가 비방을 그치고 예수님 앞에 신앙 고백을 하며 구원에 이르게 됐을까? 그것이 무엇일까? 영혼이 잘 되게 된 그 원인이 무엇일까? 그것을 우리가 이 새벽에 나눠봐야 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두 가지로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생각이 바뀌게 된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모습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모습이 예수님의 외형적인 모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믿음은 말씀으로 말미암는 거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말씀, 십자가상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 강도가 변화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또한 로마 병자들, 병사들의 그 모든 비방과 조롱과 멸시에 대해서 같은 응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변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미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싫어하는 내색을 전혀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참아 넘긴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모든 비방과 조롱과 멸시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히려 그들 향하여 불쌍한 시선으로, 긍휼의 시선으로, 안타까운 시선으로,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정말로 사랑의 시선으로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외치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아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이 본문의 바로 앞에 구절 삼십삼 절이 뭡니까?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십자가에 달린 후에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가는 도중에, 십자가 도중에, 그것을 안고 가는 도중에 그 비방과 조롱을 받으면서 그 말을 들은 것이 아니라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조롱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비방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하나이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행악자는 예수님 바로 옆에서 다른 사람은 못 들었을지라도 이 두 행악자는 예수님의 기도를 들었던 것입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분명히 누가복음에 말씀하기를 사십이 절에 강도 회개가 나타나고 그 앞절에 삼십사 절에 예수님의 기도가 먼저였습니다. 즉 예수님의 기도를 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들이 변화가 된 겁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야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강도는 바로 곁에서 예수님과 두 명 다 심한 욕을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기도의 뜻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다시 읽어보십시오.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화면과 함께. 자, 시작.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지금 이 기도가 누구를 향한 기도겠습니까? 옆에 있는 두 명의 강도가 들었습니다. 이 두 명의 강도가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방했습니다. 그러면 이 기도는 나를 향한 기도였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아, 저 기도는 저 로마 병장한 기도가, 기도가, 아, 기도구나, 아니라는 것이죠. 아, 이 기도는 저 유대 종교 지도자를 향한 기도구나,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저 유대인을 향한 기도구나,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자기를 향, 나를 향한 기도구라는 것을 이 강도가 깨닫게 된 겁니다. 왜? 자기를 이와 같이 예수를 욕하고 조롱했던 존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와 같이 조롱했던 자신을 위하여 예수님이 그 못을 박히고 힘들어하고 있는, 가시면류관에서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 그때에 바로 예수님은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만 십자가에 목을 박았지 이 두 명의 강도는 목을 박지 않습니다. 바로 좀 묶어놓게 되죠. 묶어놓게 됩니다. 끈으로 보통 묶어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히려 고통은 이 강도보다 예수님이 극심할 수밖에 없는 죠. 그러나 그 와중에도, 그 정신에도 바로 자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예수님의 음성을 이 강도가 듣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의 관습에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같은 것으로 보복하는 것이 옳다고 믿는 관습에 익숙해 있었던 유대인에게, 이 강도에게 예수님이 원수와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굉장한 큰 충격으로, 말씀으로, 즉 레마의 말씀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영혼이 잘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느냐? 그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이 변화시키고 말씀이 응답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들어보십시오. 예수님의 기도를 동시에 두 강도가 들었습니다. 분명히 같은 기도를 같이 들었습니다. 한 강도는 자기의 기도로 받았습니다. 레마로 받았습니다. 그러나 한 강도는 그렇지 않고 계속 끊임없이 예수님을 죽을 때까지 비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디에서 이런 차이가 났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 다시 강조하지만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으세. 두 명의 강도가 유대인과 유대 종교자들이 비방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야, 자기가 메시아라고 하네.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네. 그런데 그 고백을 이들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아버지여라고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말을 듣고 한 사람은 야, 이 사람 진짜 나쁜 사람이구나. 이 사람 정말 죽을 사람이구나. 신성 모독한 사람이구나 라고 강도는 더 욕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아버지에 집중한 것이 아니라 저들을 사하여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하나이다. 그 기도에 집중했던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같은 말씀을 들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듣는 사람이 있고 같은 말씀을 들어도 전혀 말씀으로 듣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이 새벽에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새벽에는 모든 성도님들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나에게 주시는 메시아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에게 임재한 성령의 역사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되게 된 겁니다. 강도는 예수님을 인간 사회의 법률, 관습, 윤리, 종교로 판단하고 양껏 비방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를 온전한 한 인격체로 일대일로 만나주셨죠. 그 와중에 그 십자가 상에서 마지막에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거는 오직 성령의 역사죠. 왜냐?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순간 성령이 이 강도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강도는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장 참혹한 십자가형을 앞두고 있습니다. 목말라 죽는 그러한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그 묶여있기 때문에 까마귀나 새들이 와서 눈을 쪼아먹고 그리고 자기의 모든 몸을 쪼아먹어서 서서히 죽어가는 극심한 고통이 십자가의 처형입니다. 얼마나 두렵고 무섭겠습니까? 수술실에 들어가도 간단한 수술 받는다고 수술실에 들어가도 긴장되고 두렵고 떨리는데 지금 죽음을 앞에 두고는 그것도 고통스러운 죽음 앞에 두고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 앞에 고백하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순간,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말씀을 듣는 순간 지금까지의 불안, 초조, 공포는 다 사라지고 마음 가운데 평안만 임하게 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를 통한 진정한 안식을 이 강도가 얻게 된 것이죠. 이 강도의 고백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십일 절 말씀, 자 시작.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의 고백에 확실한 고백이죠. 왜? 제가 뭐라고 말씀을 강조했습니까? 예수를 만난 사람은 죄를 고백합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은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예수를 만난 사람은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옳다고 고백합니다. 주님의 뜻이 확실하다고 고백합니다. 분명히 고백하죠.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이에 당연하거니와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값을 받는 건 당연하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동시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그 순간에 예수가 그리스도인 걸 깨닫게 되자 주님이 하시는 것은 다 옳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옳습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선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힘들고 지치고 어렵고 질병 가운데 있고 무너지고 점점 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아도 예수 안에 있는 십자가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옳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는 아닙니다라고 할지 몰라도 주님의 눈으로 보기에는 옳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옳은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임재는 세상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이 성령 안에, 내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인 것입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래서 평안이라 라고 말씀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먼저 바라고 그것을 먼저 누렸을 때 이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게 되고 영혼의 잘됨으로 말미암아 결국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순간 강도는 신앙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에게서 즉 물세례가 아닌 성령 세례를 그 순간 받게 된 것입니다. 본문 사십이 절에 결론을 내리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 고백으로 말미암아 담대하게 나는 죄인이지만 예수를 바라보고 나를 기억해달라고, 나와 함께 해달라고 고백하고 있는 이 한 강도의 고백을 우리가 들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이 영혼이 잘 되는 사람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 안에 자신의 회개가 담겨져 있고, 이 고백 안에 자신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담겨져 있으며, 이 고백 안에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이 이루어달라는 고백이 다 담겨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완전히 항복한 고백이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 안에 다 담겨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영혼이 잘 되는 두 가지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행한 것을 옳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예수여 나를 기억하소서. 이 새벽에 우리가 영혼의 잘되기 위해 기도할 것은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주여, 주님이 하시는 것은 다 옳습니다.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허락하셨기 때문에 옳습니다. 그러나 주여 나를 기억하소서. 나를 기억하셔서 내가 여기서 더 이상 힘들지 않고 나락에 빠지지 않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이, 그것이 영혼이 잘 되는 삶의 고백입니다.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예수만 바라보는 것이고 예수로 충분하다는 고백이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번 다니엘 기도를 통하여 정말 영혼이 잘 되고 그 영혼이 잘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로 자유하고 예수로 기쁘고 예배드리는 것이 기쁘고 기도하는 것이 기쁘고 말씀 보는 것이 기쁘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내 자녀들, 내 가족들, 내 모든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넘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강도를 통하여 영혼의 잘 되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얼마나 힘들 가운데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또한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런 분들 가운데 이 강도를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죽을 때, 바로 임종을 앞에 두고 있을 때, 극심한 고통을 앞두고 있을 때, 그리고 이 극심한 고통에서 구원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해달라고 먼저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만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평안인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도 이 시간에 구할 때 세상적인 것 먼저 내려놓고 그리고 예수를 구하게 하시고 성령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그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영혼이 잘됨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와 아픔과 질병과 상처가 예수 안에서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하시는 것을 옳지 않은 것이 없음을 고백하는, 그것도 믿음으로 고백하는, 진심으로 고백하는, 그리고 그 고백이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